스마트 스토어 관련해서 오늘 모임을 가지려고 지금 저는 미리 장소에 와서 세팅도 하고 PC하고 빔하고 연결을 해서 좀 확인하려고 먼저 도착을 했습니다. 오늘 제가 예약을 한 룸이고요. 지금 여기에서 PC 등하고 뭐 체크를 한번 해보려고요. 지금 해보겠습니다. 오늘 모임이 처음이기 때문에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모르겠고 회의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좀 찍어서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 저만 나오면 상관이 없지만 다른 분들이 나오는 거를 좀 싫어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제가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만약에 영상을 남긴다면은 대략적인 그 모임을 진행하는 모습과 그 다음에 만약에 참가했던 그 평을 좀 남겨주실 수가 있으면은 그 참가에 대한 평을 좀 인터뷰로 따서 영상을 만들 생각이에요. 그리고 오늘 저 외에 9명이 신청을 해주셔서 총 10명이 모이는데 제가 생각하는 수에는 좀 모자랍니다. 뭐 지금 PC는 잘 동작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프리젠테이션 준비됐습니다. 다음 모임을 빠르면은 다음 주 수요일 날 하려고 생각 중이에요. 제가 생각하는 인원은 총 한 10명, 10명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는데 오늘 모이는 분들이 저 빼고 9명이잖아요. 9명이 그 안에서 다 같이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그래서 그 안에서 오늘 한 두세 분 뭐 이런 분들이 남으면은 다음 모임을 해서 또 같이 하실 수 있는 분들을 만나려고 해요. 그러면은 영상이 우선 오늘 모임 잘하고 영상이 준비되는 대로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제 채널에 올라와 있는 여행 관련 영상들도 좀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